자, 얘들아, 얘. 얘 이항 가면 어떻게 돼? 피 일 빼기 삼은 영. 여기는 피 이 빼기 육은 영. 여기는 피 삼 빼기 구는 영. 이렇게 되는 거잖아. 저 괄호 안에 있는 거는 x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삼 곱하기 일. 얘는 삼 곱하기 이. 육은 구는 삼 곱하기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여기에서 우리가 일반항을 할 수 있지. px 빼기 삼 엑스는 뭐가 된다? 영이다. 네, 요 식을 알 수 있죠. 근데 우리가 px가 몇 차다? 사 차다. 자, 결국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나머지가 삼이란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를 대입했을 땐 육이니까 x 마이너스 이. 자, 여기는 삼을 대입했을 때 구 되었으니까 x 마이너스 삼. 그리고 사 차였어. 그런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라고? 일이라고. 그리고 이 숫자 하나 모르잖아. 얘는 알파로 잡자. 자, 그리고 여기 px는 얘 이항 가면 플러스 삼 엑스. 네, 요렇게. 그래야 일을 대입했을 때 나머지가 삼. 봐, 일 대입하면 요식 다 어떻게 돼? 없어지죠? 그치? 없어져. 그리고 일 대입하면 삼만 남잖아. 자, 이 대입했을 때도 이식 다 영 되지? 이 대입하면 육. 자, 삼 대입하면 이것도 또 영, 그다음 구. 결국 px의 식이 요런 꼴이 돼요. 자, 여기서, 여기서 뭘 구하래? 네, 여기서 피 육 플러스 피 마이너스 이 값을 십이로 나누는 얘를 구하래. 자, 피 육 먼저 구해볼까? 피의 육. 피의 육 여기다 대입해야 되겠다. 피의 육을 저기다 먼저 쓸 걸 그랬나? 자, 여기다가 쓸게요. 자, 피의 육. 자, 육 대입하면 여기는 오, 육 대입하면 사, 육 대입하면 삼, 그리고 여기는 육 빼기 알파. 그리고 플러스 삼, 육에 십팔. 이렇게 되네. 자, 정리하면 얘 육십이잖아. 그치? 그러면 삼백육십 마이너스 육십 알파 플러스 십팔. 결국 얘는 삼백칠십팔 마이너스 육십 알파 이렇게 나와요. P의 육의 값은. 자, 그 다음에 P의 마이너스 이 값.
자, 얘도 대입해. 그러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마이너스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이네요. 자, 얘도 계산하면 얘도 마이너스 육십이지. 그러면 백이십? 요 세 개가 마이너스 육십이니까, 그치? 백이십. 마이너스 육 곱하면 플러스 육십 알파 마이너스 육. 그러면 여기는 백십사 플러스 육십 알파가 되네. 자, 이렇게 구해놨어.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p의 육이랑 p의 마이너스 이를 더하고 그리고 나누기 십이. 자, p의 육의 값은 삼백칠십팔 빼기 육십 알파였고요. 그 다음에 p의 마이너스 이 값은 백십사 플러스 육십 알파였어요. 그거를 십이로 나눈대. 자, 그러면 위에 마이너스 육십 알파 플러스 육십 알파 없어지지? 자, 삼백칠십팔이랑 백십사랑 더하면 뭐가 나오니? 사백오십이 이렇게 나오네. 그걸 나누기 십이. 그러면 사십일 나온다. 그죠? 자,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 네, 팔 번. 이해했어? 자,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구 번.
이번에는 중근을 가질 때네. 단 k는 음수래. 자, 얘들아, 중근을 갖는데 중근을 갖는다는 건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우선은 이 식을 정리 좀 해봅시다. 삼 차니까 얘 또 조리제법 이용해서 식을 간단하게 나타내 봅시다. 일, 육 빼기 k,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자, 뭘로 계산을 해줘야 될까? x에다 뭐 대입하면 영이 나올까? 음, x에다 k를 대입해 봅시다. 자, 그럼 여기는 일 곱하면 k, 그러면 육 나오고요. 여기 육 케이, 여기는 삼 케이. 그러면 삼 케이 제곱돼서 네, 여기 마지막 영 나오네. 그지? 자, 결국 x 빼기 k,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 케이는 영이다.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겠지. 자, 그러면 해는 x 빼기 k는 영 또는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 케이가 영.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자, 우선은 첫 번째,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 차 방정식 요 식에서 판별식이 뭐, 뭐가 되면 돼? 중근이니까 영이 되면 돼. 근데 여기 지금 또 짝수네. 그러면 사분의 d로 합시다. 자, 그러면 해보자. 여기다 쓸까? 자, 첫 번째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 케이가 영. 자, 사분의 d. 자, 그러면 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일 곱하기 삼 케이. 걔가 뭐가 돼야 된다고? 영이 돼야 된다고. 중근이니까. 그러면 구 빼기 삼 케이는 영. 결국 k는 뭐 나와? 네, 삼 나오죠. 자, 근데 뭐야? 안 되네. 얘 양수잖아. 그지? k가 영보다 작대. 그러니까 얘는 아니란 얘기야. 그러면 하나 더. 어, 하나 더 없는데요? 아니지. 우리 여기서 x가 k잖아. 그죠? 여기서 x가 k. 요 k가 중근이 될 수 있잖아. 어떻게? 여기에, 여기에서도 해가 k가 되면 겹치죠? 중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x는 k가 이 방정식의 해야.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 케이의 해는 영의 해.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 대입만 해주면 돼. 자, 대입해볼까? k제곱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삼 케이는 영. 그러면 k제곱 플러스 구 케이는 영이니까 k로 묶으면 k 플러스 구는 영이죠. 결국 k는 뭐야? 영 또는 k는 마이너스 구란 말이에요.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K 뭐라고? 음수래. 결국 얘가 네, K 값이지. 이해됐어? 그때의 해가 알파라고 되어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중근 알파. 지금 K가 마이너스 구야. 그럴 때 중근, 중근도 알파래. 얘네 둘을 계산하라고 돼 있어. K가 마이너스 구니까 얘가 결국 X는 K잖아. 그죠? 그러니까 알파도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걔네들을 어떻게 하라고? 이제 더하래. 자, 더하면 네, 마이너스 구 더하기 마이너스 구니까 뭐가 나와? 네, 마이너스 십팔이 나오네. 자, 얘가 정답. 몇 번이니? 일 번이네. 그지? 자, 구 번의 답은 그래서 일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십 번. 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일에 한 허근을 오메가. 그럴 때 오메가 바는 오메가의 켤레복소수. 우리 아까 잠깐 했다. 어디서 했니? 네, 육 번. 육 번에서 한 허근 그거 했었잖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네. 자, x 세제곱이 일이야. 자, 한 허근 오메가, 그리고 다른 하나는 오메가 바. 켤레복소수 거기 써져 있어요. 자, 그럴 때 일 번부터. 자, 요거 하기 전에 우선 하나 좀 정리 좀 하고 갈까? 네, 아까 정리했던 거. 얘 이항 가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자, 한 허근이 오메가래. 그러니까 여기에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식과 오메가 바의 제곱도 마찬가지죠. 요런 식. 그리고 근과 계수의 관계. 한 허근이 오메가라면 다른 허근도 오메가 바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돼? 오메가랑 오메가 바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근과 계수의 관계 적용하면 되죠? 마이너스 일. 자, 그리고 오메가 오메가 바는 뭐가 되는 거야? 두 근의 곱이니까 일 나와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오메가 대입하면 오메가 세제곱도 뭐가 되는 거야? 네, 일이고요. 오메가 바도 세제곱하면 일 돼. 이렇게. 자, 요 식을 정리를 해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기역. 기역번에 보니까 오메가 다섯 제곱 플러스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는 영이라고 되어 있네. 자, 오메가 다섯 제곱은 뭐야? 오메가 세제곱에다가 오메가 제곱을 곱한 거랑 같죠? 자, 그리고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자, 그러면 얘들아, 오메가 세제곱은 뭐였어? 일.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오메가는 영. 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맞지? 얘 참이네. 그죠? 기역 참. 자, 니은. 다른 한 허근. 자, 다른 허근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돼 있어. 자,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돼 있어. 자, 여기서도 자, 봐봐. 우리 오메가랑 오메가 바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잖아. 자, 다른 한 허근이야. 아까 한 허근이 오메가라고 그랬잖아. 다른 한 허근은 오메가 바야. 그러니까 얘를 이항 가면 돼. 자, 이항 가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얘도 맞네요. 얘도 참이야. 됐어? 자, 디귿은. 디귿은 오메가 다섯 제곱, 오메가 바의 다섯 제곱이네. 오메가 네 제곱 플러스 오메가 네 제곱. 이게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의 세제곱. 여기까지 보이나? 자, 요거 정리해보면 얘는 아까 이거랑 똑같잖아. 그죠? 오메가 제곱이라고 바로 쓸게요. 얘도 오메가 바의 제곱. 여기는 오메가 세제곱이랑 일을, 아니, 오메가를 곱한 거니까 오메가. 얘는 오메가 바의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 오메가 제곱이랑 오메가랑 묶어. 그리고 오메가 바 제곱이랑 오메가 바 얘를 묶어. 자, 요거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그럼 요 일만 넘어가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값이 나오죠. 뭐야? 마이너스 일. 얘도 마찬가지지. 요 식에서 얘도 이항 가면 마이너스 일. 그럼 뭐 나와? 마이너스 이가 나온단 말이야. 자, 이거는 좌변이야. 너무 조그맣게 썼다. 저쪽에서 쓸걸. 자, 여기 우변. 우변은 뭐야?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의 세제곱이에요. 자, 얘 뭐였어? 일. 그죠? 얘도 일. 얘는 뭐야? 이네. 같아, 안 같아? 안 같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거짓. 그지? 거짓되죠? 자, 그 다음에 리을. 음, 리을을 여기다 쓸게요. 자, 리을은 일 플러스 오메가, 일 플러스 오메가 바.
이거래. 자, 이것도 한번 정리 좀 해봅시다. 자, 우선은 좌변 전개하면 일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바 이렇게 돼. 자, 근데 우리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구해놨지. 뭐라고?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오메가 오메가 바도 구해놨죠? 근과 계수 게 일. 그럼 뭐 나와? 일 나오네. 어? 얘도 같아 달라? 다르지? 그러니까 얘 뭐가 되는 거야? 거짓. 그죠? 거짓이 나오네. 자, 그 다음에 미음. 마지막 미음번은 오메가 열제곱이네요. 그게 뭐다? 마이너스 일이래. 자, 이것도 정리 좀 해봅시다. 자, 우리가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라는 거 알고 있지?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야죠. 오메가 세제곱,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그죠? 이렇게 되면 여기 구가 되고 얘 곱해서 십 되잖아. 자, 얘도 마찬가지지? 오메가 세제곱에 세제곱, 거기다 오메가를 곱하고 그거 분의 일. 자, 그럼 얘는 일이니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 나와. 자, 우리 이거 어떻게 한다? 아까 했지? 자, 요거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에서 오메가로 나눈다 그랬잖아. 그러면 오메가 플러스 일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이 영 나오니까 뭐 나와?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같지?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참이 되죠. 네. 그래서 참되는 게 기역, 니은, 그리고 네, 미음. 이렇게 세 개네. 그지? 그래서 답은 몇 번? 네, 이 번. 네, 이렇게 돼요. 자, 지금 십 번이랑 같은 유형의 문제들이 있어. 십이 번이랑 십삼 번도 한 허근을 이용해서 하는 거잖아. 그죠? 그때도 요렇게 요 방법을 이용해서 네, 해결하시면 돼요. 자, 그것도 풀 거야. 네, 우선은 요렇게 정리 좀 해봅시다.
자, 요거 십 번은 비슷한 문제 유형들이 또 뒤에 있으니까 네, 정리 잘 해두시고 요 방법대로 푼다고 생각하시고 네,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십일 번으로 한번 해볼까? 자, 십일 번에 알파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일 때 이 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예요. 자, 얘 같은 경우도 우선은 이거 바로 이렇게 대입하면 힘들어. 왜냐면 이 칠십 제곱 할 거야? 네, 못해요. 그래서 얘를 한번 몇 개 한번 해봐. 제곱해보고 세제곱해보면 간단한 수로 정리가 돼. 그래서 그거 먼저 한번 해봅시다. 우선 제곱해볼까? 제곱이면 얘 두 번 곱하는 거잖아. 똑같은 거. 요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분모는 사가 되겠네. 사. 그리고 분자는 일 플러스 이 루트 삼 아이. 그리고 마이너스 삼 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삼. 왜냐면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플러스 삼 아이 제곱, 아, 플러스 삼 아이 제곱이구나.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네. 그죠? 마마 만나서 플러스 됐고, 네, 마이너스 삼 아이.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얘는 뭐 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삼 아이. 그걸 나누기 사. 어, 약분되네. 그럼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된다. 자, 아직도 간단해지지 않았어. 그럼 한 번 더 곱해. 자, 세제곱 해보는 거야. 세제곱은 제곱에다가 한 번 더 곱하는 거잖아. 제곱은 우리 구해놨잖아, 위에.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그리고 i는, I, i래. 알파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이 분모는 사가 되고요. 분자는 어? 합차 공식. 숫자 똑같죠? 그러니까 앞에 거끼리 곱해서 일, 뒤에 거 곱하면 마이너스 삼 아이 제곱인데 또 i 제곱 만났네요. 그래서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 간단해졌지. 뭐야? 일이야. 그치? 사분의 사니까 일이잖아. 결국 알파 세제곱이 일이다. 요거를 이용해서 이 식을 간단히 나타내시면 되겠죠. 자, 저거 정리 좀 해봅시다. 그러면 그러므로 알파 칠십 마이너스 오 알파에 삼십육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육. 자, 알파의 세제곱으로 하면은 이십삼, 그죠? 이, 그러네. 그리고 하나 남지? 알파. 그리고 마이너스 오 알파의 세제곱. 얘도 이렇게. 얘는 딱 떨어지네. 삼십육이. 그리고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육. 자, 그럼 여기는 일이니까 알파. 얘도 일이니까 오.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육. 알파 없어지네. 일만 남네. 마이너스 플러스 육이니까. 그죠? 요렇게. 자, 십일 번의 답은 몇 번? 일 번. 네, 일만 남아요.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어, 아까 한 거다. 그치? 허근. 얘 또 자리 모자랄 것 같은데? 그치? 자, 요거 지우고, 네, 할게요. 다 됐지? 네. 아, 십이 번은 세 개밖에 없네. 그래도. 자, x세제곱이 일. 또 한 허근이 뭐라 돼 있어? 네, 오메가. 그러면 다른 한 허근은 오메가 바, 폴리아코프수가 된다고 했었어. 자, 그럴 때 이제 하는 건데 아까 했던 거 그대로 또 한번 써볼까? 자, 얘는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요거랑 같다고. 결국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그리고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은 영. 자, 그리고 근과 계수관계 이용해서 두 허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 두 허근의 곱은 일, 그리고 세제곱도 일. 이렇게 된다. 네, 이렇게 요식을 보고, 자, 이제 기역부터 해봅시다. 자, 기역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 자, 요거 아까 했죠? 요 식에서 오메가로 나누면 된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에서 오메가로 나누세요.
그러면 오메가 플러스 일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은 영. 결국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 맞네. 얘 T. 그죠? 기역 맞았어. 자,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은 오메가 바의, 아, 오메가의 제곱이 오메가 바라고? 오메가의 제곱. 그거는 오메가 바의 제곱이래. 얘들아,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요식. 그죠? 그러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네. 근데 여기 봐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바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오메가 바가 돼. 제곱이 아니라 오메가 바예요. 다르지? 틀렸죠? 그래서 얘는 F야. 네. 오메가 제곱이 아니라 오메가가 나와야 된다. 네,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자, 그 다음에 디귿. 디귿이 조금, 네, 에프엔이 뭐야? 오메가 이엔분의 오메가 n 플러스 일. 음. 그럴 때 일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그게 뭐라고? 마이너스 일이 돼요. 자, 해봅시다. 대입해봐야지 뭐. 에프 원. 그러면 오메가 제곱 n에다가 일 대입한 거야. 그러면 오메가 플러스 일이네. 어, 우리 아까 여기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었잖아. 그러니까 오메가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죠. 그럼 얘 약분돼서 뭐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자, 이도 구해볼까? 이는 오메가의 네 제곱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자, 오메가 네 제곱은 세제곱에다 오메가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오메가가 나오고요. 자, 여기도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요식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얘만 이항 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랑 같은 거지? 마이너스 일이네. 자, 오메가 세제곱은 자, 세제곱 대입하면 오메가 여섯 제곱분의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일 나와. 얘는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일이지? 얘는 일 더하기 일이니까 뭐 나와? 이 나와. 자, 하나 더 해보자. F의 사. 자, 그러면 오메가 팔. 얘는 오메가 팔, 아니다, 사. 사 플러스 일.
그럼 얘는 또 뭐야? 오메가 제곱, 아니 세제곱에 제곱, 그리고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네. 오메가 제곱. 얘도 세제곱이랑 곱하는 거니까 오메가 플러스 일. 어? 얘들아. 얘랑 얘랑 같아 안 같아? 같네. 그러니까 결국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일이야. 얘는 에프 원과 같은 거잖아. 그럼 이제 규칙이 나온 거야. 에프 오는 이제 누구랑 같겠어? 그치? 에프 이랑 같겠죠. 에프 쓰리는 누구랑 같아? 아, 에프 육. 에프 육이 누구랑 같아지는 거야? 삼이랑. 이렇게 같아지는 거야. 이해됐어? 자, 지금 반복되고 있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다 암구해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또 여기서 지금 얘네 더하는 거잖아. 얘네 지금 다 합을 구하는 거지? 근데 봐봐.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 얘네 다 더하면 뭐 나오니? 네, 영 나와요. 다 더하면 영 나와. 그지? 그러니까 얘네를 세 개씩 묶으면 돼. 자, 삼의 배수 삼, 육, 구 이렇게 묶으면 다 걔네는 뭐가 된다는 거야? 영이야. 그러니까 누구만 남아? 네, 에프 십만 남죠. 그죠? 자, 에프 원 플러스 에프 투, 에프 쓰리 얘네 묶으면 다 뭐다? 영이다. 그래서 에프 칠, 팔, 구 여기까지 다 영이고요. 남는 거 에프 십만 남아. 자, 에프 십은 근데 누구랑 같아? 에프 십은. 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개씩 같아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에프 십은 그 다음 이제 누구겠어? 에프 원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어, 근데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 돼 있네. 네, 맞네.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참이에요. 그래서 디귿이 맞아. 그래서 기역과 디귿, 네, 사 번이 정답. 이렇게 돼요. 자, 요거 기역하고 니은은 뭐 아까 십 번에서 했던 거랑 같은 유형의 문제니까 어려울 거 없는데, 네, 디귿.